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카페 회원님 카발님이라고 사십 대 후반, 이제 거의 이제 오십 대를 보고 계시는 회원님께서 상담 전화를 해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뭐 우리가 한가하니까, 지금은 장사가 안 되고 한가하니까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서 제가 왜 이 초경량 라켓, 경량 라켓을 사용해야 되는지 <clears throat> 설명을 해드렸는데, 혹시 또 다른 분들도 참고가 되실까봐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하는 말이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정된 범위 안에서는 이제 제가 드리는 어떤 조언이 조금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껏 몰라서 이렇게 못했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동호인들 중에서 입문이 조금 늦으신 분들이 있어요. 뭐 삼십 대 후반 이후나. 그랬을 때 우리가 마음 같아서는 나는 아직도 힘을 잘 써, 나도 남에게 못지않아, 나는 남자치고 운동신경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배드민턴 스윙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거는 우리가 평소 배드민턴을 치신 분이 아니라면 이런 인대를 활용하는 그런 운동은 좀 뭐라 그러지? 트레이닝이 안 됐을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게 뭐라고, 라켓 이거 뭐 처음에 이제 이렇게 라켓을 접해 보시면 와 정말 가볍다고, 정말 가볍다고, 다른 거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수준만 아니면 다 가볍다고 하세요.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은, 입문자분들은 이 라켓 이 라켓 우리 이제 한창 친 동호인 기준에서는 무게 차이가 좀 나는 그런 라켓들도 분간을 잘 못 하시죠. 어 이것도 가볍고 이것도 가벼운데 왜? 그거는 스윙하는 개념에서 느끼는 무게감이 아니라 단순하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드는 무게감이죠. 이런 차이로 우리가 부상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분별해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면 주변 분들이 뭐 좋은 정보도 주시겠지만 또 안 좋은 정보도 많이 줍니다. 뭐 무게가 좀 있어야 돼 이렇게. 근데 그게 맞을 수도 있고 또 안 맞을 수도 있죠. 우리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뭐 튼튼한 분들은 삐쩍 말라도 벽돌 막 쌓고 벽돌 업어 올리고 이러신 분들은 삐쩍 말라도 정말 인대의 어떤 힘이 좋죠. 그리고 이렇게 풍채가 있으셔도 또 인, 인대가 약해가지고 실제 그런 힘을 내기에 부상이 쉽게 찾아온다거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건 자기 자신하고 대화하면서 느끼는 방법밖에 없죠. 사십 대 후반에 입문을 하셨어요. 그리고 한 오, 육 개월 정도 치니까 팔이 아프대요. 팔은 여러 곳이 아프죠. 그리고 당연히 아파요. 안 치던 그런 운동이고 그런 메커니즘으로 몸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디 아프냐고 여쭤봤죠. 뭐 여기도 아프고, 그리고 나중에는 스매싱 많이 하면 어깨 쪽도 아플 거예요. 이게 아픈 게 두 가지예요.
근육이 성장하면서 고통을 수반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인대가 아, 나 끊어질 것 같아, 끊어질 것 같아. 물론 끊어지진 않겠지만 어, 그리고 그렇게 빨갛게 염증이 생기면서 이렇게 고통의 신호를 보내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조금 아, 기미가 있다 싶으면 빨리 어떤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 치료를 한다든지 아니면 쉽게 설명해서 라켓이라든지 장비를 바꾸셔야 돼요. 그런 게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얘들은 되게 늦어요. 늦고 발견했을 때는 이게 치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배드민턴을 안 치지 않는 다음에는 이게 치료가 힘들어요. 그리고 어, 갑자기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은데 하여튼 그래요, 마음은. 그, 그러니까 그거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좀 아프죠. 이제 엘보까지 오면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종이컵에 담긴 커피 한 잔 받으라고 딱 주면 잡으면 팍 주저앉아요. 그 정도까지 심각해져요. 저도 그 정도까지 해봤고요. 이걸 잡을 때 막 두려움이 생겨요. 그 전에 미리 조치를 취했어야 돼요. 심지어 배드민턴을 쉬는 한이 있더라도, 아니면 일상생활까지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경량 라켓을 사용하라고 이제 추천을 드리죠. 이런 비유를 드릴까요? 내가 지금 아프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말이 짐을 싣고 가요. 근데 이제 짐을 많이 실었어. 말이 가다가 처부덕 주저앉네? 그러면 일어나 일어나 못 일어나죠. 왜? 지금 얘가 지금 과적된 상태잖아요. 그러면 말, 말이 일어날 때까지 짐을 하나 일어날 수 있겠어? 하나 더 풀고 하나 더 풀고 이렇게 안 되잖아요. 우리는. 말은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파. 그럼 요거보다 일 그램 전체 무게가 낮은 걸 사용해보면 안 아플까? 그동안에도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더 조금 더? 그러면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어떤 거예요? 아프다는 사람들은요, 그냥 엄청 가벼운 걸 드려요. 엄청 가벼운 거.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말이 주저앉았어. 짐을 너무 많이 실어서. 그러면 짐을 다 내리는 거예요. 우선 일어서봐, 일어서봐. 그리고 나서 지가 움직일 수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칠 수 있으면, 아, 그럼 그것만 해도 정말 즐거움, 즐겁잖아요. 배드민턴을 아예 못 치는 상황에서 배드민턴을 칠 수가 있으니까. 그럼 뛰거든요, 사람이. 코트에서. 스매싱이 약해도 랠리는 되잖아요. 땀은 흘릴 수 있으니까. 제가 초경량 라켓을 이런 부상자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이 절대적인 이유예요. 배드민턴을 칠 수 있음에 감사하라고. 자기가 막 한방, 나는 아직 한방 여전히 살아있어요. 제가 때리면 잘 못 받아요. 이런 분들은 고집을 피우셔갖고 그렇게 잘 치시는 분도 있지만, 그러다가 부상이 심각해진다거나 아니면 상체 쪽에서만 너무 집중해서 스윙을 하다 보면요, 하체가 무너져요. 계속 상체만 집중하거든요. 어떻게든 제가 한번 온 힘을 다해서 큰 스윙을 후려야지. 후리고 나서 이렇게 몸이 가서 코트 밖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다거나 하체가 받쳐주지 못하잖아요. 이 운동이 그런 식으로 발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발이 자연스럽게 우리가 수저 이렇게 입에 떠넣듯이 그렇게 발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상체 쪽에 부담이 없어야 돼요. 내가 라켓을 장전하고 이 무거운 거를 어떻게 이렇게 뒤에서부터 후려내듯이 이런 생각 자체가 안 들 정도로 어깨나 이런 손목이나 이런 부담이 없으면 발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면 동체 시력도 훨씬 더 살아나고 움직이면서 공을 보니까. 근데 이것만 이렇게 막 장전해가지고 치려고 생각하면 발이 버티지 못하고 휘두르고 나서 몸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가 계속 딴 데로 가네요. 그래서 가벼운 걸 사용하게 하셔가지고 이제 스윙할 수 있게 되면 몸이 어떻게든 이제 회복을 하, 해나가고 있겠죠. 치료받는 동안 또는 자가치료가 되는 동안에 공을 계속 칠 수 있는 거예요. 단지 그 파워 조금 손해보고, 그리고 정말로 재수가 좋아서 제가 가장 이렇게 아름답게 생각하는 방향이죠. 자기가 이렇게 그 초경량 라켓의 스윙 메커니즘을 알아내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아, 이게 그냥 나의 파트너다 생각하시고 이 가벼운 걸 갖다가 어떻게 더 파워를 내지 몸이 알아서 적응해가요. 성질이 급하시거나 제가 아까 전에도 전화로 설명드렸지만 그 있는 라켓을 다 처분하라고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그 무게를 이용해 가지고 관성을 내 가지고 치는 스타일이 있는데 몸에 배어 있는데 가벼운 걸 딱 받았어. 그러면 이게 너무 파워가 당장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나 저 사람 어제 비슷하게 쳤는데 오늘 내 공을 다 받네? 그럼 또 그걸 또 들고 오는 거죠. 아픈 걸 알면서도 들고 와요. 왜? 당장에 이걸 이기고 싶으니까. 그렇게 해서는 절대 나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구나 생각하고 쳐보시는 거예요. 길게. 그러면 스윙이 커지다가도 짧게 치는 스윙도 있어요. 이렇게 탁 끊어치는 스윙도. 드라이브 잘 치려면 반응이 라켓을 빨리 갖다 대야 되는데 무거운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장전하는 동안에 공이 와서 붙죠. 내가 반응하기에는 이게 무거우니까. 그 작은 차이에서 라켓이 움직이는 거리가 차이가 꽤 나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공격이 빠르고 코트 중간쯤에서 스트로크를 할 때는 내가 이거를 이렇게 장전해서 대받아치는 스윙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다 그냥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탁 잡아주면 공이 넘어가는데 이게 억 하다 붙어보면 공이 안 넘어가죠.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그 초경량 라켓의 메커니즘을 알아내면 자기 본인한테 맞춰갈 수 있다면 정말 아름다운 거고, 우선 엄청 가벼운 걸 사용하시다가 이제 몸이 좀 나아졌어. 그래가지고 기필코님 어 진짜 이렇게 고맙다고, 근데 나는 이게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이제 몸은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아무 고통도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조금 더 높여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고통 없이 자기가 조금 더 높여보고 그러면 아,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계속 쓰면 돼요. 근데 아파. 아, 또 아픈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낮춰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좀 더 나중에 기량이 늘었어. 또는 이제 다른 어떤 운동도 병행하면서 근력이 강화되고 근육까지 붙어가고 인대를 잘 잡아줘. 그러면 어, 기필코님, 저는 이번에는 좀 더 공격적인 걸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는 컨디션이 좋고 할 때는 또 조금 더 높은 거를 이렇게 준비했다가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런 식으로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미 아픈 사람들한테. 뭐 지게 져보지도 않은 사람이 바로 무거운 걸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로 넘어가지. 똑같은 거예요. 이런 배드민턴 운동을 또 젊은 나이에 시작을 했으면 훨씬 더 적응도 쉽고 몸이 바로바로 적응하겠죠. 십 대들이 뭐 한 한 달만 하면 우리 삼, 사십 대들 뭐 육 개월, 일 년 하는 걸 따라오잖아요. 똑같아요. 늦게 입문하셨으면 안 다치고 길게 천천히 그렇게 나아지고 즐기는 걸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초경량 라켓을 아픈 분들 그리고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뭐라 그러지? 바로 밥 잘 못 먹어본 사람한테 된 밥 주면 이렇게 얹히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유식 주듯이 한번 써보세요. 그렇게 해갖고 재미를 내고 몸이 안 아프면서 요렇게 기량이 증가되도록 하체도 증가되고 상체도 조금 더 근력이 나아지면서, 그래서 자기가 이제 어 저는 생각보다 적응을 잘해서 어 이렇게 파워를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더 높은 걸 쓰고 더 무거운 걸 쓰고. 주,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시중에 절대 무게 이렇게 전자저울에 올려놨을 때 무게만을 그 라켓의 초경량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식하게 되시죠. 헌데 그게 좀 오류예요. 왜냐하면 무게를 조정하는 건 여기 손잡이 쪽에서도 조정이 많이 돼요. 그러면 이게 엄청 무거운 건데 손잡이 쪽에 무게를 많이 줄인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전체 무게가 정말 가벼워요. 그러면 나는 정말 가벼운 걸 써. 나는 이제 안 아플 거야. 하지만 이 프레임 자체가 아주 공격성이 강하고 무게감이 이쪽으로 많이 실려 있겠죠. 그런 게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아는 비피 개념이죠. 그래서 그런 건 너무 쉽게 전체 무게만 보고 사셔갖고는 또 위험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스윙 웨이트, 실질적인 스윙 웨이트가 중요해요. 그게 이제 지에스더블유 수치잖아요. 오늘 카발님한테는 삼백사 정도, 어, 다른 일반적인 라켓을 사용하셨던 분 같으면 뭐 삼백이십 도 제가 세팅해 드리겠는데, 지금 이분이 아프세요. 아픈 분한테 이제 대중적인 그런 사용하시는 그런 라켓에 비해서 조금만 낮은 걸 준다면 이 어떤 고통이 쉽게 완화되지 않을 것 같아요. 평소 생활하실 때도 무의식 중에 이렇게 손이 간대요. 그리고 만지면 아, 좀 아프네, 이런 분들한테는 최대한 가벼운 것부터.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좀 낫도록 인대 치료가 특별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해결해 줄 수도 있고 그 시간 동안 진통제를 줘가지고 자가치유되도록 하는 그런 게 제가 알기로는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똑같은 거죠. 라켓을 팔면서 이게 힘이 더 좋아요, 파워 정말 좋아요, 이런 설명은 안 맞아요. 당신은 지금 아프기 때문에 그런 걸 포기하고 그냥 가벼운 것부터 몸이 안 아프게 해서 이 즐거운 걸 계속 치세요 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죠. 오늘 이 라켓도 그런 거고요.